엄청나네.
안녕. My love. <laughs> Hi guys.
Hi guys.
<laughs> Hi guys. <laughs> 롬션이 왔어요. 롬션.
롬션 오랜만이죠, 여러분?
안녕 안녕. 지금 핸드폰을 이거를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인사할 때 조금 흔들리는 점 죄송합니다.
같이 흔들어 보시죠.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지진. 션 롬세.
여러분, 지금 오늘 불토 잘 보내고 계신가요?
불타는 토요일. 즐거운 주말 되고 계신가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디냐고 지금 여쭤보시는데. 어머 어머.
오, 조심해, 조심해.
<laughs> 아닙니다. 별일 아니에요.
짜자자잔.
짜라짜란 짠. 짠짜잔. 여기랑
바로 롬션의 love house.
Love House. <laughs> 롬션의 Love House 예쁘죠?
<laughs> 옷자락 흔들.
샹들리. <laughs>
<laughs> 소리 안 나는 피아노.
이야. 롬션 이런 것도 썼어요. 보이나?
짜자잔.
짜자잔. 잇. 롬션의 Love House. 어디로 가지?
저기는 약간 위험해.
소파?
여기 앉을까?
그러면 소파 앉을까요?
아주 조명이 뭔가 괜찮을라나?
응.
여기 좋다. 뭔가 카메라가.
그럼 이렇게?
아, 메라스잖아.
이렇게?
괜찮아? 아닌가? 여기가 더 낫나? 모르겠다.
왜? 짠짠.
여러분, 저희가 어디냐면요. 스포는 아니죠? 스포는 아닐 거예요.
<laughs>
<laughs>
그냥
그냥
저희가 뭘 촬영하러 왔어요.
팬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열심히 촬영하고 지금 촬영을 끝마치고 팬분들이 보고 싶어가지고 잠깐 짧게 얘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Vlive 켜봤어요. 필터가 노란 건가요? 조명이 노래예요.
조명이 노란색이에요. 어떡하지? 별론가?
둘만 찍었나요?
괜찮아요? 글쎄요.
글쎄요.
롬션일 수도 있고 뭐 애들이 있다가 올 수도 있고 숨어 있을 수도 있고 이미 하고 갔을 수도 있고 뭐.
누가 더 숨어 있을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laughs> 고맙다고.
고마워요.
주말에 열일하는 롬션.
우리도
롬션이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만 롬션일 수도 있고. 우리 그래도 팬분들 보고 싶어서 진짜 갑자기 브레블레야 이러고 딱 켰어요.
맞아요.
오늘 저희가 인천에 축제도 하러 가서 팬분들도 뵙고 지금 또 못 뵌 팬분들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
맞아. 맞아요. 주말인데 얼굴은 봐야죠 또.
그렇죠.
다들 저녁 식사하셨나요?
맞아요. 지금 저녁 식사할 시간인데 나도 지금
난 진짜 배가 너무 고파요. 오늘 완전 못 먹었어요.
저희가 축제 가서 무대하고 그리고 여기로 바로 이동을 해가지고 지금 어떤 촬영을 하고 이제 끝이 나서 아직 뭘 섭취하지 못한 상태.
오늘은 하지만 완전 맛있게 섭취해서 배가 이만큼 나올 거지롱. 배가 완전히 이만큼 나오게 먹을 거지롱.
맛있는 거 먹으라고 활동 끝났으니까.
그럴 예정입니다.
네. <laughs>
하지만 그만큼 운동도 할 예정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뭐 먹을 거냐고.
오늘은 양꼬치가 너무 진짜 안 어울리는데 초밥도 너무
양꼬치. 헐, 나 초밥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했었는데.
초밥 먹을까? 초밥 먹을까?
초밥 좋은데?
회 먹고 싶다, 회. 그 바다 가가지고 팔 아프지?
여러분, 초밥 추천. 응. 아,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이게 렌즈가 여기 있어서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니면 이렇게 돌려도 되나? 팬분들 불편한가?
아, 그럴까?
팬분들 이렇게 하면 불편하시죠?
불편해요?
아니면 이렇게 하면?
어? <laughs>
<laughs> 미안. 아니면 여기다 올려놓을까요?
어?
괜찮죠? 이렇게.
오! 오!
<laughs>
근데 댓글 보기 힘들어.
약간
댓글 보기가 힘들어.
토크방 같은데?
네. 사랑해요. 돌리면 얼굴이 잘 안 보인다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지금 괜찮나요? 아, 맞아.
좋다라고.
지난번에 튕겨서.
좋아요. 오키.
우리 뭔 얘기 하고 있었지?
우리 밥 양꼬치 드세요.
아, 맞아.
막 초밥 드세요 이러고 있었어. 안 돼, 안 돼.
아, 초밥도 먹고 싶고. 맞아, 바다 가가지고 그 있잖아요. 포장마차에서 조개구이랑 회랑 진짜 다 먹고 싶어요. 저는 해산물도 좋아하고.
나도 나 회 진짜 좋아해.
사실 가리는 음식이 없어요. 션이도 진짜 잘 먹어. 션이 뒤에 빛나, 션이 뒤에 빛이 아니라 자체 발광. <laughs> 션이 반짝반짝 션이.
반짝반짝 션이.
그렇게 있으면 힘들잖아요.
안 힘들어요.
아니요, 여기 기대고 있어서 안 힘들어요.
괜찮아요. 편합니다.
새롬이 매일매일 이쁘네.
룸메이트는 아유,
<laughs> 룸메이트?
<laughs> 룸메이트 바꿨냐고 물어보는데 완전 그대로예요.
완전 그대로요.
이 친구랑 나랑 1층, 2층.
새롬 언니가 잘 때마다 뒤척거리는데 그 뒤척거리는 소리가 조금 무서워요. <laughs> 나무 침대여가지고.
나무 침대여가지고 나무 침대여서 고쳤는데도 그 끽끽 소리가 어쩔 수 없나 봐요.
맞아요.
수족관! 맞아! 우리 수족관 가고 나서 Vlive를 안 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여러분, 제 션킨 리스트 아쿠아리움 편 보셨나요? 잘생긴 분이.
바로 저였죠.
<laughs> 진짜.
제가 1일 션이의 같이 가는 상대 역할을 해줬습니다.
근데 그때 진짜 제가 <laughs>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비가 왔었잖아요.
원래. 맞아, 맞아. 그날에.
그래가지고 아, 비 오는데 또 아쿠아리움 물속으로 들어가는구나. 나 혼자서 <laughs> 긴 여정을 떠나겠군 하고 아, 혼자 갈 채비를 마치고 차 안에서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외롭게 쓸쓸하게.
내가 나타났지.
근데 이렇게 잘생긴 분이. <laughs> 그때 진짜 일단은 솔직히 딱 제 손에 잡았는데 그냥 멤버일 것 같은 거여서 아, 왜 이러세요? 잡지 마세요. 왜 이러세요? 이 손 놓으세요 하고 장난쳤는데
나는 너가 딱 그 손을 달라고 하면은 손을 너가 딱 주고 나서 내가 진짜 예쁜 멋있게 딱 솜사탕을 건네주는 예쁜 장면을 만들고 싶었는데 손을 쉽게 안 주는 거야.
짜라란.
그게 당황스러워서 내가 <laughs>
<laughs> 그래서 저기요, 저기요, 손 좀. <laughs> 아, 그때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좋았어요. 서연이 덕분에 물고기도 보고 서연이가 나를 물고기라고 했
맞아. 물고기. <laughs>
<laughs> 물고기라고 했지만 진짜
언니 지금 최대 언니 같아요. 최대 언니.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최대 언니 같아요.
<laughs> 새로마 조심해, 탐욕의 이사요. <laughs>
맞아요. 프로미스나인 공식 변태. <laughs>
아니야. 아니야.
맞습니다. 팬분들 이제는 아셔야 돼요.
아니야.
오, 아쿠아리움 대신 봐서 지금 여긴 I'm sorry, sorry, I'm sorry.
<laughs>
댓글을 지금 다른 걸 이렇게 넘겨보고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읽어보고 싶어가지고. 아, thank you, thank you.
댓글, 댓글.
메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눈부셔요? 이렇게 댓글.
오늘 옷 스타일은 뭔가요? 오늘 옷 스타일은 약간
약간
최대 언니 스트인가요?
저는 프리하게
아, 이거는 근데 아주 편하게 입고 있습니다.
눈부시다 해서 제가 이렇게 매너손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매너션.
롬세 오늘 무대에서 넘어진 거 완전 괜찮아요.
아, 맞아, 맞아.
롬세 아프지 마세요. 잉, 고마워요. 미안해요, 여러분. 제가 사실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이상한 팬분들이 아마 많이 놀라셨을 텐데 이제는 자주 볼 상황일지도 몰라요. 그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뭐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자주 넘어졌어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엄마랑 손을 꼭 잡고 가도 손이 잡혀있는 상태에서도 혼자 넘어졌어요. 그래서 엄마가 넌 어떻게 맨날 손을 잡고 가도 혼자 넘어지냐고.
<laughs>
근데 이상해요. 평발이 심해서 그런가?
아, 새롬 언니 평발이죠.
그런가? 중심도 잘 못 잡고 잘 미끄러지고 잘 넘어지고 그러지만 팬분들이 걱정하니까 절대 다치지 않겠습니다.
튼튼한.
튼튼해요. 다리가 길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라니 이런 기분 좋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역시 우리 팬분들.
저 또 순간 착각하게 그러지 마세요. 엄마 미소.
엄마 미소. 발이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 아니면.
아, 아닙니다. 저 발 작지 않아요.
새롬 언니 발 안 작아요.
우와, 나 내일 칭찬받았다.
<laughs> 사랑이죠?
근데 이거 깨졌어요.
<laughs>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다치면 누구 손해?
내 손에.
내 손에. 여러분, 다치면 본인 손해예요.
맞습니다.
건강 조심, 자나깨나. 요즘 미세먼지도 심하고.
션이 얼굴 안 보여요?
얼굴이 안 보여요? 얼굴이 안 보여?
션이 빛이 너무 밝아서 그런가? 여러분, 그래서 사실 저희는 여기 이제 빨리 나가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잠깐 급하게 Vlive 키고 싶어서 켰고 이제는 가야 할 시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팬분들, 안녕.
여러분. 싫어, 더 할 거야.
야, 튀자! 나가, 나가서 되잖아.
<laughs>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laughs>
오늘 한번 걸어가자.
좋아. 여러분. 너무 조명이 센가?
반짝반짝하네.
여러분.
여러분, 주말인데 재밌는 시간 다들 보내시고 행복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미세먼지 조심하고 감기 조심하고 몸 조심하고.
해피 주말 보내고. 나도!
응?
나도! 나도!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제 알았어.
션이도!
<laughs> 저희가 마지막 방송하고 이제 또 열심히 해서 좋은 곡 들고 이렇게 오겠습니다.
라빰 라빠빰 라빠빰이와
라빠빰 라빠빰이와 <laughs>
갸누다 갸누다 빵빵빵빵. 더 좋은 곡 진짜 빨리 들고 나타나고 싶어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팬분들 더 또 깜짝 놀라게 해드리고.
깜짝 놀라.
숨을 참아.
<laughs> 저녁 맛있는 거 드세요. 저희도 든든하게 챙겨 먹겠습니다.
응.
다음에 또 봐요.
지금까지 롬션이었습니다.
롬션이었습니다. 나 진짜 반사적으로 <laughs> 사랑해요.
<laughs> 프로미스나인. 오늘도 사랑해요.
안녕.
오늘 행사 응원 짱짱이었어요.
짱짱 짱짱.
너무 고마웠어요. 내일 볼 팬분들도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I love you.
I love you.